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쓰리룸 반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넓고 쓰리룸입니다. 보증금이 이억 원이고 월세가 육십만 원입니다. 주차가 되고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강동역세권입니다. 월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보증금이 이억 원인 경우에는 월세가 육십만 원이고 일억 오천만 원 보증금인 경우에는 월세가 팔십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점 공구 제곱미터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에 입주가 가능하고 협의상입니다. 지하철은 강동역 지하철 오 분 거리입니다. 학군은 강동 팔 학군으로서 동북, 둔촌, 배제, 한영, 외고 등을 이용할 수 있고, 권리상으로는 근저당 등은 선순위를 확인한 후에 계약이 되고 등기상 증명서 또한 확인이 되겠습니다. 현재 국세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넓은 쓰리룸으로서 보증금은 이억 원이고 월세는 육십만 원입니다. 모습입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점 공구 제곱미터입니다. 모습입니다. 내부입니다. 현재 다가구 주택으로서 여섯 가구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입니다. 용도는 다가구 주택이고 근생인데 이천이 년도에 준공이 됐습니다. 층별로는 지하부터 삼 층까지는 근생이고 사 층부터 육 층까지는 다가구입니다. 주차는 아홉 대, 주차가 여유 공간이 많습니다. 엘리베이터 한 대 있습니다. 큰 엘리베이터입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삼십 점 오삼 평으로서 사백삼십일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국토 이용 법률로서 도시지역이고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 가축사육 제한지역이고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육백사십삼만 육천원입니다. 주변 환경을 보겠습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교는 한체대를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제, 한영, 외고 등을 이용할 수 있고 가까이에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습니다. 지하철은 팔 호선, 오 호선, 구 호선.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길동 생태공원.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반전세 또는 월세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반전세 또는 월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